더 없을 동탄에 더없이 좋은 집!
에이 백육 블록 어울림 파밀리에 에이 백칠 블록 숨마데시앙 구십구 에이 타입을 소개해드릴 아나운서 이수민.
양승호입니다.
승호씨, 요즘 이 동탄에서 많은 분들이 중대형 타입을 그렇게나 찾으신다고 하던데 그런 분들께 희소식이 아닐까 싶어요.
네, 동탄에서 희소성 있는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타입이 여기에는 무려 팔십팔 퍼센트나 된다고 하죠.
이렇게 중대형 평형이 많으니까 자연스럽게 부촌이 될 것 같은데요.
반면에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라서 주변 시세 대비 합리적인 분양 금액으로 공급될 예정이고요. 발코니 확장 비용도 저렴하고 다양한 무상 제공 품목까지 제공되고 있어 정말 실속 있고 합리적인 아파트라고 합니다. 구십구 에이 타입은 총 천이백오십육 세대 중 백육 블록에 백칠십팔 세대, 백칠 블록에 삼백오십이 세대, 도합 오백삼십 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절제된 자연 질감의 모노톤을 믹스 매치해 도의적인 감성과 세련미가 돋보이는 어반하우스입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를 채택해서 환기와 채광에 탁월하고요. 내부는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 그리고 알파룸, 드레스룸, 팬트리까지 다양한 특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 구십구 에이 타입의 매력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와, 이게 중대형이라 그런지 현관이 넓고 기네요. <laughs> 바닥 타일도 고급스럽고 그리고 현관 창고며 신발장이며, 야, 정말 이 세련미가 묻어나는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지금 보시면은 바닥부터 천장까지 일체형으로 설치를 해서 공간도 더 넓어 보이고요.
음?
디자인도 세련되게 시공됐습니다.
신발장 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와.
정말 많죠.
<laughs>
폭도 폭이지만 이렇게 안에 깊이도 깊어서요. 다양한 장화나 큰 신발들도 보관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우산도 따로 보관할 수 있는 공간까지 세심하게 마련했습니다.
이 외관이 반글라스 유리로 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고급스러움이 묻어나올 뿐만 아니라 거울 대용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제 모습이 보여요. 우리도 들어가기 전에 좀 이렇게 다듬고.
네. 어, 그렇죠. 네네.
자, 이제 또 정신 차리고 반대편을 보자고요.
음? 어, 근데 여기는 신발장이 아니네요?
음. <laughs> 맞습니다. 여기는 바로 현관 창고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뭐 보시는 것처럼 공간이 넉넉해서 다양한 물품들 보관하실 수가 있어요.
오. 네, 요즘에 골프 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골프백뿐만이 아니라요, 부피가 큰 뭐 캐리어나 유모차 같은 물품들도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스템 선반도 있어서 각종 잡동사니들도 깔끔하게 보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야, 이게 무상 제공이라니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얼른 들어가 보시죠.
어, 그런데 들어가시기 전에 또 하나 봐야 될 스위치가 하나 있어요.
네. 어, 뭐죠?
그거 보고 들어갈까요?
좋습니다.
네, 바로 이 스위치인데요. 이 스위치는 외출 전에 조명이나 난방을 일괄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스위치입니다. 엘리베이터 호출 기능도 있으니까요. 외출 전에 활용해 보시면 편리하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욕실부터 본격적으로 살펴볼까요? 네, 이곳은 공용 욕실입니다.
와, 진짜 고급지네요. 마치 그 호텔 욕실처럼요.
아무래도 일체감 있는 이런 디자인들이 한몫을 할 것 같은데요. 우선은 욕실 용품을 담을 수 있는 이 빌트인 수납장이 있고요. 세면대, 샤워 부스가 차례대로 설치됩니다.
야, 진짜 수납 공간이 많네요. 와, 호텔에서처럼 수건을 이렇게 쌓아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전면에는 거울이 쫙 설치되어 있어서 급할 때는 파우더룸 대신에 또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어, 근데 욕실 바닥에 단차가 있네요.
네, 이 샤워 부스를 제외한 다른 공간이 젖지 않도록 하기 위한 하나의 배려인데요. 우리 가족들 언제나 쾌적하게 욕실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분리형 욕실을 선택하시면 건식 세면대도 선택이 가능하고요. 또 바닥 난방도 적용이 돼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욕실을 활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다재다능한 욕실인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 욕실에서 안 나갈 거예요.
근데 여기도 좋은데 아마 보면 볼수록 그 말씀을 계속 하시게 될 거예요.
음?
다른 공간도 보러 가보실까요?
좋아요. 어? 여기는 수납장이 있네요.
네, 한번 열어볼게요.
네.
짜잔! 이렇게 선반까지 정말 뭐 수납에 빈틈이 없습니다.
오.
이 부분도 발코니를 확장하면 무상으로 제공이 되는데요. 복도장이나 의류관리기장 가운데 한 가지를 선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제 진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욕실을 나와서 바로 먼저 보이는 공간이 침실 삼입니다. 어, 발코니를 확장하시면 이렇게 붙박이장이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어요.
붙박이장 옆에는 전신 거울도 있어요.
음, 아주 실용적이죠?
이 창호가 설치가 돼 있어서 채광도 좋고 환기에도 좋고 안방과의 거리가 있기 때문에 성인 자녀들이 사용하시기에는 딱 알맞은 공간입니다.
음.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공간이 또 침실 이인데요. 지금은 서재로 꾸며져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꼭 필요해진 워크스테이션이나 혹은 나만의 취미방으로 꾸며보셔도 좋고요. 아이방이 하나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추가 옵션을 통해서 이 붙박이장을 또 설치할 수 있으니까요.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그리고 창호가 설치가 돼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각 침실 그리고 주방 거실에 추가 옵션을 통해서 설치가 가능한데요. 가족 구성원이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한번 선택을 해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이제 또 다음 공간 궁금하시죠?
네.
한번 가볼게요.
지금 보실 이 공간은 기본형에서는 알파룸으로 제공이 되는 공간인데요. 자녀가 세 명이시면은 알파룸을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지만 별도의 알파룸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옵션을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개의 팬트리에 여유로운 다이닝 공간까지 확보할 수 있거든요.
와, 그럼 그 마법의 공간이 여기서 또 펼쳐지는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이쪽으로 보시면 복도 팬트리가 있는데요. 시스템 선반 보이시죠?
야, 이 공간감, 야, 진짜 수납의 달인이 되겠어요.
근데 더 놀라운 공간도 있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와 보시겠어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바로 이렇게 대형 주방 팬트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 뭐 여기도 그 공간 확장의 마법 뭐 이런 건가요?
그러니까요. 그냥 방으로 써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넓은 공간이죠. 이렇게 여유로운 다이닝 공간도 생기고요. 주방 팬트리에 복도 팬트리까지 정말 마법 같죠?
해리 땡땡과 마법 팬트리. 아, 영화 같은데요? <laughs>
그렇죠. 앞으로 더 영화 같고 마법 같은 공간이 펼쳐집니다. 저희 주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번에 보실 공간은 구십구 에이 타입의 주방입니다. 뭐 미슐랭 레스토랑의 주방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감각적이고 세련된 것 같죠? 아일랜드를 포함한 디귿자 형태의 싱크대가 편리함을 극대화한 주방 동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벽과 상판은요, 어, 오염에 강한 엔지니어드 스톤이에요. 그레이톤을 사용해서 그런지 오랜 시간이 지나도 멋스러움이 그대로 유지될 것 같습니다. 싱크 볼도 커서요, 설거지하기에 굉장히 편리하겠죠.
네, 그리고 그 앞쪽으로는 큰 창이 나 있기 때문에 환기에도 용이할 것 같고요. 위쪽에 설치된 등은 삼 단 조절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정말 작은 것조차 세세하게 신경 쓴 티가 나요.
네, 그리고 bespoke kitchen pit과 냉장고장, 전기 오븐과 인덕션, 하이브리드 쿡탑, 식기세척기까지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아일랜드에 이구 쿡탑 설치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근데 여기는 어떤 공간이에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럼? 네, 이곳은 다용도실입니다. 이렇게 세탁기와 건조기를 양쪽에 나란히 둬도 될 만큼 넉넉한 공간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편에는 수전이 있는데요. 애벌 빨래를 하는 곳으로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간단한 채소나 과일을 씻을 수 있는 보조 주방으로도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거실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자, 저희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거실인데요. 운동장을 방불케 할 정도로 이 공간감 보이세요?
광폭 와이드 거실에서 넓은 창밖으로 바라보는 view, 상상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요, 여기 좀 보세요.
음.
그 대리석 느낌의 대형 아트 월과 어, 이 대형 바닥.
정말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아, 근데 또 위는 어떤데요? 여기 우물천장에 거실 등이 은은한 게 공간의 깊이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풍부한 햇살과 바람을 머금은 이 공간에 가족의 행복한 웃음소리가 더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상상만 해도 너무 좋은데요. 우리 다음 공간 하나 남았으니까 그 공간까지 마저 보자고요. 네, 마지막으로 보실 공간은 부부의 보금자리가 될 안방입니다.
와, 역시 중대형 타입이라 그런지 넓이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렇죠. 공간이 조금 너무 여유롭다 하시는 분들은 추가 옵션을 통해서 슬라이딩장을 설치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 계절 옷이나 이불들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발코니 쪽은 티 테이블을 놔도 충분할 정도로 넉넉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동 건조대랑 다용도 수전까지 있네요. 청소하기도 편하고 화분 가꿀 때 사용하면 좋겠어요.
또 이쪽에는 파우더룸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화장대 위, 아래 서랍장 충분하고요. 또 여기 거울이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야, 이런 게 가능하네요. 그 여성분들 메이크업 할 때 항상 불편하셨을 텐데 이제 편해지시겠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또 부부 욕실이 있는데요. 한번 가볼까요?
네. 어, 근데 보통 욕조는 공용 욕실에 있지 않나요?
음, 맞아요. 그런데 이곳은 우리 부부만을 위한 이 부부 욕실에 욕조를 설치해서요. 우리 주부님들 하루 피로 싹 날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야, 그 저녁 식사 후에 반신욕이라. 아, 정말 좋네요. <laughs>
네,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 여유로운 공간이 있는 슬라이딩 장이 있고요. 또 안에는 매립형 콘센트까지 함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뭐 비데에 선반까지 정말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어, 여기는 근데 뭐, 네.
오, 승우 씨, 근데 아, 여기는 제가 제일 아끼는 공간인데 여러분한테만 공개합니다.
네.
짜잔!
오!
<laughs> 이렇게 널찍한 드레스룸입니다. 이거는 유상 옵션이 아니라 기본으로 제공되는 공간인데요. 이렇게 삼면이 모두 시스템 장으로 되어 있어서 사계절 옷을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환기가 가능한 창이 있으니까요. 옷감 상하지 않고 잘 보관하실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저희 드레스룸까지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동탄 에이 백육 블록 어울림 파밀리에 에이 백칠 블록 숨마데시앙의 구십구 에이 타입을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셨어요?
네, 가족들의 생활 공간은 고급스럽고 여유롭게, 인테리어와 마감은 감각적이고 세련되게, 다채로운 수납 공간은 효율적이고 실용적인 동탄 에이 백육 블록 어울림 파밀리에 에이 백칠 블록 숨마데시앙 구십구 에이 타입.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데 직접 살면 얼마나 좋을지 궁금해지네요.
구십구 에이 타입에 대한 더욱 자세한 정보는요, 홈페이지 또는 견본주택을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승우 씨, 이거는 비밀인데 동탄 이 신도시가 십일월에 규제가 해제된다는 거 들어보셨어요?
야, 그러면은 그 앞으로 청약이나 대출, 뭐 세금, 뭐 이런 전반적인 부분에서는 규제가 완화되겠네요?
음, 그뿐만이 아니죠. 이제는 세대원도 청약이 가능하고요. 일 주택자도 일 순위 청약 자격이 부여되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구십구 제곱미터와 백구 제곱미터는 백 퍼센트 추첨제니까 가점이 낮아서 좀 망설였던 분들은 완전 기회라니까요.
와, 그러면 우리 단지는 그 동탄에서도 희소 가치가 높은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중대형 타입이 팔십팔 퍼센트가 되니까 추첨제로 당첨될 확률이 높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게다가 지금 분양가 상한제로 훨씬 합리적인 가격이니까 이거야말로 정말 내 집 마련의 기회라니까요.
오, 이번에는 진짜 꼭 청약해야겠는데요?